안녕하세요, 잭팟입니다. 오늘은 드래곤 빌리지 M2를 해볼 거예요. 현재 드래곤 빌리지 M은 이벤트를 진행 중이고요. 그런 이벤트 중에서는 현재 이제 누결제를 빼고 소환 구슬 이벤트란 걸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설날이기 때문에 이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 이 소환 구슬에서는 이제 한정 것들이 나올 수 있대요. 한정 드래곤들. 그리고 이 주사위를 돌려서 이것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돌려볼게요. 이것도 오랜만에 하네요. 1! 개쓰 같은 게임. 2! 1! 이거 주작 아닙니까? 2! 이게 주작 같은데 여러분. 나만 그렇게 느낍니까? 이거 한 번은 안 걸려. 미친 거 아닙니까? 2. 와, 6. 2! 야, 이거 확률 주작 같은데. 저 소환구가 하나도 한 번도 안 뜨는데요? 나만 그래요, 여러분. 어떻게 저것만, 오, 딱 됐다, 한 번. 한 번 얻었다, 진짜. 30번 돌려서 한 번. 이거 너무한 것 같은데요. 3! 와, 이게 2가 뜨냐. 6이래, 이게. 2! 미쳤네. 오, 한 번 얻었네요. 그냥 시계를 이게 안 돌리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아요. 저게 지금 이제 맨 모서리에 있는 것들만 좋은 건데, 오, 지금 연달아 이제 욕하니까 잘 뜨네요. 역시 하이브로. 네. 음성 인식 지원되는 게임이죠. 오, 또 떴어! 앙기목지 한 부분이고요. 자, 2, 아, 3, 1, 5. <laughs> 이렇게 해서 골드도 쏩시다. 6? 오, yes man. 6 하니까 잘 뜨네요. 6! 진짜 6 떴어. 개꿀. 골드 쓰면은 뭐 잘 뜨는 막 뿌슝빠슝 능력 있나? 아, 나쁘지 않게 떴네요. 그 쿠방 가서. 그래서 현재 완주는 이제 몇 바퀴 돌렸지? 6번 돌렸고요. 이제 보상 받은 걸로 치면은 이렇게 11개 얻었네요. 이걸 살려면은 뭐 상당히 이렇게 뭐 저렴하진 않아서, 네. 지금 거의 10,000원어치는 아니지만 8,000원어치는 번 것 같네요. 한번 쭉 열어볼게요. 여기서 100%, 여기서 50%. 잉! 쉣. 성공. 제발! 미친 거 아닙니까?
우와! 이제 여기서 성공을 하면 아바돈 불이 뜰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미트라, 전에르, 그리고 마누스 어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한정을 얻을 수 있는 opportunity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현재 이거는 쓰레기 재료들만 떴기 때문에 이걸 까볼 건데, 대박 성공! 다이아 5,000개 얻었습니다. 물론 이것도 개이득인 부분이고요. 이렇게 해서 5단계 성공을 하게 되면 상당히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고 확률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생방송에서는 요거랑 같이 해서 멸망전 갑니다. 뽑기. 그리고 이제 드빌1 같은 경우도 이제 꾸준히 모았거든요. 그래서 드빌1도 이제 상자깡 진행할 거고요. 거의 개수로 따지면은 상당히 많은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서 드빌1하고 그리고 쿠키런 킹덤 같은 경우도 지금 와방 모았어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하려고 합니다. 다만 이제 오늘 설날로 이제 저 업무상이라든지 아니면 개인 톡방 다 확인해서 9시에 생방할 예정이고요. 생방 도중에 제가 이제 인사를 이미 하기 때문에 조금 답변이 느릴 수 있긴 합니다. 중간중간 통화할 수도 있고요. 그 부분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포춘쿠키 71개면은 상당히 많은 부분이고요. 거의 이제 한 3만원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치까지 하면 거의 한 90개 가까이 되고요. 뭐 이것도 주는 겁니? 보통 설날이면 주던데 양심이 없습니까 당신들은? 없군요. <laughs> 아무튼 또 오늘 요 상자도 까볼 거고요. 이건 뭐 이렇게 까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좋은 게 뜨면은 아주 개 기본지 하고요. 아니면 쓰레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쿠키런 킹덤 같은 경우도 할 건데, 이거 하고 나서는 이제 하스스톤 조금 할 것 같아요. 예. 자, 이제 쿠키런 킹덤 같은 경우에는 아니다, 오늘은 근본 게임 덱을 맞춰볼까? 생각해보면 붙여넣기 하면 바로 살 수 있는데 엘프 덱을 할까 천사 덱을 할까? 고민된다. 자, 일단 봅시다. 자, 쿠키런 킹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상당히 많은 재화를 뽑았습니다. 현재 10,000 다이아가 있고, 지금 보면은 이렇게 보물도 이렇게 많이 모아놨어요. 그러니까 생방송에서는 쭉쭉 뽑을 겁니다. 아이, 좋은 거 대업도 안 뜨네. 씨. 그래서 일단은 에피타이저를 한 번만 뽑으려고 하는데 이거 10회만 뽑겠습니다. 거의 재화로 따지면 거의 2만 다이아, 3만 다이아 사이고요. 일단은 오늘 이것까지 해서 드빌 M, 드빌 1, 쿠키런 킹덤 뽑기 하려고 합니다. 드빌 2는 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중이에요. <laughs> 일단 고민하고 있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설날 기념 이벤트들은 살짝 궁리잡하고요. 마녀가 고기를 획가닥 돌까? 아이씨, 개인 뽑았어. 생방에서 뽑을걸. 아주 개쌈 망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 제가 드빌2까지 보자. 그래. 한 김에 이미 켰으니까. 드빌2도 뭔 이벤트를 하거든요.
이 설날 이 크리스마스 배경은 없으면 좋을 텐데 설날 이벤트를 좀 빵빵하게 하는 것 같긴 해요. 여기에 지를까? 생각해보니까 난 너무 쿠키랑 킹덤에만 지른 것 같아. 이제 지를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설날 이렇게 조합법하고 이제 뽑기 같은 것도 할 수 있고요. 전술집에서 이벤트를 하면은 지금 이제 요것도 주나봐요. 그래서 드빌2 같은 경우도 이벤트 하면은 왜 안 주냐? 이게 이 10만 골드가 니집 개 이름이야? 왜 안 줘? 미쳤어? <laughs> 아, 주네요. 신년카드. 네. 이런 식으로 신년카드도 얻을 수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생방송 이런 것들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설날 이벤트라고 하는데 여기도 뽑기, 뭐 리셋 보상 이런 게 있네요. 20으로 초기화 된다. 요거 사면 후구고 보통 여기서 사죠. 이거나 하나 사야겠다. 이거 하나 사서 생방에서 뽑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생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아, 생방이 아니고 오늘 생방은 오늘 9시 킵니다. 그럼 이만 뿅.